안녕하세요, 주식왕입니다. 지난 시간에 현재 전세계적으로 반도체 품귀 현상이 진행되고 있다. 이는 자동차 반도체뿐만 아니라 가전제품 시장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 라고 알려드렸죠. 그럼 이러한 사태 속에서 탄생할 진정한 차량용 반도체 주식, 과연 어떤 기업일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보브 반도체입니다. 시가총액 3,221억 원의 코스닥 313위 기업, 액면가는 1주당 500원인 어보브 반도체는 최근 가전 및 모바일 MCU에서 차량용 반도체로 기술 이동을 선언하였습니다. 놓치신 분들 계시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차량용 반도체 부족 현상이 계속 나오고 있고, TV, 모바일 및 소형가전 MCU 등 400여 가지의 다양한 전자제품의 MCU를 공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팹리스 회사라는 특성상 제조는 파운드리 회사 및 후공정 회사에 외주를 주고 있으며, 핵심 설계 및 외주 생산 관리를 통해 제품을 제조하고 있기 때문에 타이밍 잘 잡고 들어가시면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매출액도 함께 살펴볼까요? 동사의 매출액은 작년 말 기준 1,441억 원, 영업이익은 176억 원을 기록하고 있으며 매출의 20%를 연구개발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테크윙입니다. 테크윙은 반도체 후공정 장비를 판매하는데 주요 고객회사인 반도체 기업들이 증설의 속도를 내고 있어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반도체 후공정 라인에서 사용되는 자동화 장비를 개발해 판매하는 동사의 주력 제품은 불량품을 자동으로 분류하는 반도체 테스트 handler가 있습니다. 범용성이 높은 반도체 후공정 장비도 판매하기 때문에 크게 수혜를 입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덕전자입니다. 대덕전자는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 업계의 인쇄회로기판 품귀 현상이 심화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PCB 수요가 급증하고 있지만 공급이 그만큼 안되며 FCBGA 기판 가격이 폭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국내에서는 삼성전기가 유일한 FCBGA 기판 공급업체였지만 대덕전자가 1,600억 원을 투자하며 생산 라인을 갖췄다는 게 핵심입니다. 지난해 9월부터 FCBGA를 월 2,000제곱미터 생산하고 있는 대덕전자는 내년 초까지 5,000제곱미터 규모의 생산 능력을 갖춰 수요에 대응한다는 계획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한번 클릭해주세요. 더 많은 돈 되는 유용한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저희 100% 무료 주식 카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부자 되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카페 오셔서 더 좋은 정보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주식왕이었습니다.